자, 그럼 민수가 뭐라고 했는지 볼까? When I do something, I give it my full attention 이라고 돼 있어. 음. 자, 여기 when이라는 건 접속사. 자, 그 우리 예린아, 이 접속사라는 게 네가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when이라는 애가 하나 있고 if라는 애가 있고 뭐 while이라는 애들도 있고 그래. 그럼 이 접속사라는 건 일종의 반장 같은 거거든. 뒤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주어 동사가 나오게 돼 있어. 자, 뒤에는 무조건 뭐? 주어와 동사. 접속사 뜻이라는 건 뒤에 주어 동사를 끌고 온다는 거야. 자, when 다음에 뭐 나왔지? 주어 동사 나왔지. 그러면 when은 무슨 뜻이냐면 언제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 할 때라는 뜻이야. 접속사로서는. 그러면 내가 뭐 할 때, 어떤 것을 할 때, 예린이가 예를 들어서 잠잘 때 내가 이런 문장을 쓰잖아. 그럼 when 예린 sleeps야. 이렇게. 요렇게. 근데 이건 조건이거든. when이 들어가는 거는 문장에 있어서 조건을 제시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예린이가 잘 때, 예린이가 공부할 때, 예린이가 밥을 먹을 때 뭐 해주세요 라고 해서 뒤에 문장이 하나 더 나와. 그럼 보자. When I do something, 내가 어떤 것을 할 때 조건이지. 그리고 쉼표 나오고 얘가 할 말이 여기 있는 거야. 내가 어떤 거를 할 때, 그 다음 이거를 접속사, 조건절이라고 말하고 얘를 주절이라고 해. 이런 것들은 지금 외울 필요는 없지만 이 문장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나는 어떤 것을 할 때, 나는 어떤 것을 할 때, 자, 뒤에 나오지? 주어, 나는 뭐 한다? give, 준다. it, 그것을 준다. My full attention. 나는 준대. 그것에게 준대. 나의 최고의 뭐를? 집중을 준대. 나의 가득 찬 집중을 준대. 자, 무슨 말일까? 나는 준다. 그것에게 나의 큰 집중을 준다. 이 it은 누구냐면 바로 어, 어떤 거를 하는 something이 될 거야. 그리고 뭘 준다는 거야? 나의 최고의 집중도를 주겠다는 거지. 자, 선생님이 설명을 하나 더 할게. 지금 이거는 사형식 형태인데 사형식 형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한번 봐봐. 봐봐. 음. When I go home, 나는 집에 갈 때, 음, 나는 집에 갈 때, I give, 준다. 예린에게 뭐를, 뭐를 예린한테 뭘 줄까? I give 예린, <laughs> 어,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은데, 어, homework, 음, homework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 그럼 봐봐. 나는 준다. 예린에게. 근데 목적어 하나고, 뭐를 준다? 숙제를 준다. 목적어 두 개야. 이게 사형식이라는 형태인데 사형식이라는 거 아직 못 알아들어도 되는데 아, 선생님, 그러면 give 같은 이렇게 동사가 나오면 뒤에 목적어 하나, 목적어 두 개, 목적어가 두 개 나오는데 이 예린이라는 건 사람 목적어고 이 homework이라는 건 사물 목적어예요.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나는 뭐 한다? 준다가 아니 이제 준다지. 나는 준다. 누구에게? 예린이에게. 사람이지. 뭘 준다? 숙제를. 사물이지. 그치? 그래서 에게나 를이라고 해석되는 건 목적어야. 그러면 나는 준다. 예린이에게 숙제를. 또 다른 문장을 한번 가볼게. 봐봐. 나는 뭐 한다? 가르친다. 누구에게? 예린이에게. 뭐를? 영어를. 이것도 사형식이야. 그럼 봐봐. 나는 주어 teach 가리킨다. 예린이에게. 뭐를? 영어를. 이렇게 해서 목적어 하나, 목적어 두 개. 이런 걸 우리가 사형식이라고 해. 사형식은 목적어가 몇 개 나와? 두 개. 그러면 여기로 바로 가봐. 봐봐. 내가 어떤 거를 할 때야. 그게 어떤 건지는 모르겠어. 내가 공부를 할 때, 내가 뭐야, 잠을 잘 때, 내가 친구들하고 놀 때, 이런 것이 되겠죠. 어떤 것은 대명사잖아. 어떤 건지 모르는 거야. 근데 나는 준다는 거야. 그 어떤 것에게 뭐를? 나의 총 집중을 다 준다는 얘기지. 그러면 주어 동사, 이거는 it은 사람은 아니지만, 어, 그것에게 라고 해서 이거는 그 받는 사람이 되는 거죠. 받는 거. 그러니까 누구한테 주냐 이거지. 누구에게 무엇을이 되는 거지. 누구에게 뭘 준다는 겁니까? 집중을 준다. 해서 누구에게라는 목적어, 이거는 무엇을이라는 목적어. 사형식 형태가 되겠어요. 안 어렵죠? 그러면 다시 한번 문장을 보세요. When I do something, 조건문, 나는 준다. 그것에게 나의 총 집중을 준다. 음. 자, I used to read S N S postings while I was doing my homework. 와이비엠 이 문장이 생각보다 어, 너희들한테 조금 이렇게 어, 제시하는 문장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네. 음. 자, 봐봐. used to는 조동사야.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하곤 했다. 과거에, 지금은 안 그래. 근데 난 뭐뭐 하곤 했어. 그럼 read까지 가면 뭐해? 나는 읽곤 했어. SNS 게시글을. 자, 그다음 while은 접속사야. 그리고 주어 동사가 나오게 돼 있어. 그치? 주어 동사지? While은 아까 말한 것처럼 접속사로 주어 동사 나왔고 while은 뜻이 뭐냐면 동안이란 뜻이야. 그럼 내가 뭐 하는 동안? I was doing. 내가 뭐 하는 동안, 어떤 걸 하고 있는 동안에, 나의 숙제를 하고 있는 동안에 나는 SNS 포스팅을, SNS 게시 글이야. 이게 복수거든. 포스팅이라는 건 뭐냐면 포스팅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 에스엔에스에 올라와 있는 글을 이야기하는 거야. 거기에 s를 붙였으니까 여러 개의 글을 읽는데 어, 말이 안 되네. 숙제할 때 왜 숙제하는 동안에 글을 읽어? 휴대폰 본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건 집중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그럼 지금 얘는 뭐야? 집중을 한대잖아. 근데 옛날에는 뭐 했다는 거야? 집중을 하지 않고 뭐야? 그 SNS 포스팅, 에스엔에스의 글들을 읽곤 했다는 얘기지.
It show, slowed me down because I couldn't focus. 이렇게 돼 있어. 어. 자, 내가 집, 자, because라는 문장은 접속사입니다. 어, 선생님, 접속사니까 뒤에 뭐가 나와요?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겠죠. 그쵸? 그러면 나는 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는 포커스, 포커스, 집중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것은 뭐 한 거야? 그것은 뭐 했을까? 그것은 여기서 숙제가 되지 않을까? 숙제가 뭐 했다는 거야? 계속 느려졌다는 얘기겠지. 음, 집중할 수가 없어서 내 공부가 속도가 늦춰졌다는 거지. 그것은 늦어졌다. 나를 뭐하게 만들었다는 거야? 느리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것은 느려졌다. slow가 느린이라는 형용사인데 여기선 동사로 쓰였어. 그래서 그것은 느리게 했다. 나를 아래로, 무슨 뜻이야? 내가 늦춰지도록. 내가 속도가 늦춰지도록 느리게 하게 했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음, 그것은 나를 느리게 만들어줬다. 느리게, 속도가 느리게 늦게 했다. 왜? 내가 그거에 집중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라고 되는 거죠. Now, I put aside aside my smartphone when I do my homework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어, 숙제를, 자, when이 나왔어요. 자, when이 나왔어요. 뭐뭐 할 때입니다. I do예요. 그러면 내가 나의 숙제를 할 때. 이, 예린아, 이거는 알지? 봐봐. 예린이는 예린이 does her homework이야. 음. 예린이는 한다. 그녀의 숙제를. 이게 예린이가 숙제한다는 표현이야. 그럼 봐봐. 내가 내 숙제를 하는 거지. 그럼 I do my homework이야. 자, 그러면 어떤 남자애를 한번 써볼게. 뭐 민찬. 민찬이는 한다. 민찬이 숙제를. 그러면 his homework이야. 그럼 우리는 한다. We do. 우리의 숙제를 our homework이야. 혹시 여기 힌트 어떤 공통적으로 어, 어떤 공통적으로 어떻게 써야 되는 건지 이제 감이 오나? 음. 그래서 숙제하다는 표현은 반드시 주어와 그 다음에 이 목적어 부분의 소유격이 바뀌어져. 어, 나는 한다. 나의 숙제를 한다. 그럼 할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음, I put aside my smartphone이야. 그럼 이거 우리가 put aside라는 단어는 뭘까? 스마트폰을 옆으로 치우다는 얘기지. 음. put aside라는 건 뭐냐면 옆으로 치운다. 옆으로 놓는다. 나는 옆으로 치운다. 아, 옆에 옆으로 놓는다. 뭐를? 나의 스마트폰을. 그러면 이게 뭔 소리야? 자꾸 속도가 늦어지는 거니까 속도를 늦어지지 않도록 휴마 스텝, 어, 스마트폰을 옆으로 치운다는 얘기겠지. 그럼 it saves me a lot of time. 그러면 그거 자체가 이 it이 뭐냐면 어, 이 뭐 하는 거야? 이 자체가 뭐냐면 내가 스마트폰을 옆으로 치우는 것 자체가 그것이 saves 뭐 한다? 어, 구한다. 나를. 그치? 어, 그 시간을 구한다라는 표현도 있고 save가 절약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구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어떤 게 맞는지 한번 맞춰볼까요? 그것은 절약하게, 절약한다. 내가 많은 시간을, 시간이 나왔으니까 절약하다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어, 그것은 나, 내가 나를 절약해준다. 많은 시간으로부터 절약해준다 라는 뜻이죠.
These days라는 건 요즘이라는 뜻이에요. 어, I finish my homework quickly and enjoy my free time. 선생님이 지금 이 문장에서는 예린이한테 질문하고 싶어. 이 and가 어떻게 쓰였는가? I finish my homework quickly and enjoy my free time. I가 주어, finish는 동사, 문장 하나, enjoy 동사, 그쵸? 동사니까 문장 또 하나, 문장과 문장을 and로 연결해주는, 그쵸? 등위 접속사입니다. 원형이잖아요, 다들. 그쵸? 등위 접속사의 역할인 거죠. 나는 끝내, 나의 숙제를 빨리 끝나게 된다, 요즘에. 그리고 나는 즐긴다, 나의 자유시간을 즐기게 된다는 얘기겠죠. 음, 이해되세요? 시간이 요거까지 한번 갈 수 있으면 가보고 중간에 마무리, 이게 이십 분 넘어가면 좀 힘들어져서. 자, 또 존이 얘기하고 있어. I regularly spend time working toward my dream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봐봐. regularly라는 건 규칙적으로 라는 어, 부사로서 동사를 꾸며주는 애야. 선생님이 그랬지. 부사는 누구를 꾸며준다? 동사를 꾸며준다. 일반 동사를. 그치? ly가 붙으면 대체로 부사다. 그럼 나는 뭐 한다? 어, 규칙적으로 뭐 한다? 보낸다. 뭐를 보낸다? 시간을 보낸다. 근데 뭐 하면서 보낸다? 공부하면서 일하면서 시간을 보낸다. 뭐야? 나의 꿈을 뭐해서? 향해서. 그럼 toward도 전치사죠. 그러면 얘는 전명구가 되는 겁니다. 어. 자, 나는 규칙적으로 시간을 보낸다. 뭐 하면서? 공부하면서 혹은 일하면서. 어, 나의 꿈을 위해서. 꿈이니까 공부가 될 수 있겠죠. 어, 꿈을 향해서 노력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뭔가를 열심히 노력하는 거. 그쵸? 하는데 시간을 보낸다. 동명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spend 다음에 목적어의 동명사가 온 겁니다. I want. 나는 원합니다. 나는 원합니다. 뭐 하기를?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의 셰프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every Saturday morning이라고 했죠. Every Saturday morning. 이제 요거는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전명구는 아니지만 부사구라고 말할 수 있어요. 부사구라는 건 뭐냐면 장소나 때나 시간을 나타내는 어, 명사의 무리들. Every Saturday morning이라는 건 매 토요일 아침마다, 매주 토요일 아침마다 I go to I go to cooking classes죠. 그쵸? 여긴 장소가 되겠습니다. 나는 간다. 요리 교실에 가거나 or, or 나왔네요. Such. 그쵸? 우리 친구 예린이 이거 보고 또 머릿속에 지금 들어와야지. 아까 and, but, or, so가 대등 접속사로서 such는 동사네요. go도 동사네요. 그럼 문장과 문장을 이었다. 누가? or이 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나는 cooking class에 가거나 혹은 뭐야, 레시피를 찾는다라는 거죠. 매주 토요일 아침마다 말이에요.
I think. I think that 접속사네요. 그쵸? 접속사니까 여기에 뭐가 나왔어요? 주어고요. 여기 동사가 되겠죠? I think 나는 생각한다. Using my time to prepare for my future. 이건 전명구네요. 나의 뭐를 위해서? 꿈을 위해서. To prepare to 부정사네요. 앞에 명사 있네요. 명사, to 부정사. 그럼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 봐야 되고 using은 동명사네요. 왜? 동명사는 use라는 동사에 ing가 붙었어. 그러면 I 빠지고 using 뭐뭐 하는? 사용하는 것, 사용하는 것, 뭘 사용해? 나의 시간을 사용하는 것, 준비할 나의 시간을 뭐를 위해서? 나의 꿈을 위해서 준비할 나의 많은 나의 시간들을 사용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된다. Time is a present. 시간은 선물이다. Everyone has. Everyone has the same present. 명사구죠. 자, 모든 사람들은 가지고 있어요. 똑같은 선물을 가지고 있죠. 똑같은 시간을 가지고 있잖아요. Every day. 매일 뭐 할 시간입니까? 사용할 시간이죠. 우리한테 똑같이 이십사 시간, 예린이한테도 이십사 시간, 선생님한테도 이십사 시간. 어떻게 그거를 사용할 시간들을 똑같이 갖고 있다는 얘기겠죠. Manage, 명령문이네요. 뭐 해라? 어, 관리해라. 너의 시간을 어떻게 잘 관리해라. 부사, 일반 동사 꾸며주는 거. 그러면 여기서의 and는 등위 접속사 절대 아닙니다. 자, 문, 물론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거는 맞아요. 음, 근데 물론 이거를 갖고 등위 접속사냐 아니냐라고 말하진 않지만 좀 종류가 좀 다릅니다. 보세요. 너의 시간을 잘 관리해. 그러면 이라고 해석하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그러면이에요. 앞에 명령문이 나오고요. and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문장이 나옵니다. 문장이 이렇게 나와요. 음. 명령문이 나오고 and가 나오고 문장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and는 그러면 이라는 해석이고요. 명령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or이 나오고 문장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명령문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편이에요. 음. 자, 그럼 보세요. Manage your time well. 너의 시간을 잘 뭐해라. 관리해라. 그러면 you will be happier. 너는 뭐 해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전명구네요. 너의 새 학년에. 이렇게 됩니다. 어, 끝났네요. 그쵸? 어.